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네.
사람 머리 보게 찍으란 거 아니야? 아우, 나 못하겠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세상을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어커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네, 오늘 이렇게 당진에서 여러분들을 만났습니다. 최고의 명강사 유진 선생님 사랑의 박수! 다시 한번 유진 선생님 사랑의 박수! 네. 준, 준다고 다 가져갈 기가 천만 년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마는 꽃, 징징 울지 말자 어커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사철 무슨 바람처럼 살자. 예! 고맙습니다. 정말 이렇게 유준 선생님 유니미드 노래교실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항상 이렇게 보면 선생님은 훌륭하면 제자분들은 더 훌륭하더라고요. 그, 그 선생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유준 선생님은 정말 노래도 잘 가르치시고요. 인간성이 또 죽이잖아요. 사람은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인간성이 좋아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께, 네, 여러분들께 웃음을 주고 건강을 주고 정말 스트레스를 확 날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는 우리 유준, 유준 선생님 사랑한다고 함성 박수! 어쨌든 저쨌든 간에 저는 선생님한테 잘 보여야 돼요.
아, 괜찮아요.
아유, 아유, 그렇게, 아, 그래도 그렇게 보여서는 안 돼요.
잘 보여요. <laughs> 키 커서 잘 보여.
제가 잘 보여야 이천십구 년대 세월강 엄청나게 복습을 해줘요. 그래갖고 선생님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세월강은 잘하는데 이제 앞으로 장구야를 해야 되잖아.
네, 네. 예, 그래요. 그것도 잘 부탁드릴게요.
아유, 다음에 내가 음반 하나 내다 난 징이야 할 거야.
네. <laughs> 그죠?
징, 예.
네, 징으로 좋아요.
어, 징.
그럼 우리는 같이 행사 가는 거예요.
그래, 그치.
예. 사실 박상철 씨가 정말 선물을 하나 줬어요. 아주 큰 선물을. 어, 세월강 후속곡으로 장구야라는 곡을 줬거든요. 이 곡을 한 곡 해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좋은지 앞으로 대박 칠 것인지, 예, 이렇게 좀 들어보시고, 네, 많이 응원도 해주고 그러세요. 네, 장구야 가겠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박수! 네! 내 님이 듣도록 오늘 이런 자리에서 사랑도 해보고 사랑도 하고 정말 모든 사람은 사랑 없이 못 삽니다. 여러분들 신나게 박수! 예! 하! 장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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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구야. 나도 한때는 사랑을 해봤다. 동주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당땅 뚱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허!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신나는 날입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신나요? 유준? 누구 때문에 신납니까? 더 나은 이럴 때 유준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수! 네! 장구야 장구야, 나도 나도 안 되는 사랑을 해봤다. 장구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여러분들 뚱따당 뚱따당 땅 뚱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뚱따당 땅 뚱따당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아유, 고맙습니다.